제주도에서 또 이렇게 보는 바닷가의 느낌은 아주 또 색달라요. 이게 물에 들어가신 분도 이제 나오고 이렇게 유럽이나 이런 지중해 같은 데 왔을 때 이런 느낌이라고 그래야 되나? 이제 비행기 타러 들어갈 시간입니다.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바다다. 독수리 오형제도 좀 찍어주십시오. 다섯 명, 다섯 명 빨리.
제주도에서 또 이렇게 보는 바닷가의 느낌은 아주 또 색달라요. 동해나 서해에서 봤던 그런 바닷가 느낌이랑은 또 다른 것 같아요. 공기가 맑아서 그런가? 바닷소리 들리시나요? 바닷소리. 이게 물에 들어가신 분도 이제 나오고 이렇게. 하지만 저는 물에 못 들어가요. 바닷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 지금 바람소리 때문에 수음이 잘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중문해수욕장이래요. 중문해수욕장. 좀 일찍부터 개장해가지고 나중엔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진다 그러네요. 저쪽 끝에 보이는 건 하얏트 호텔. 해변 한가운데 저렇게 비치 파라솔 같은 거 펴두고 앉아가지고 한 분은 책 읽고 계시고 한 분은 신문 읽고 계시네요. 아, 저 삶의 여유. 아, 근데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이건 좀 의문이네. 이거를 일광욕을 즐기시는 건지 그거는 좀 의문이에요. 근데 어쨌거나 너무 좋아 보이네요. 호젓하고. 모래가 엄청나게 곱네요. 위쪽으로 쭉 올라오면 이 퍼시픽랜드라 그래가지고 아마 이쪽에 돌고래쇼 같은 거 하는 그쪽인 것 같습니다. 돌고래쇼도 나중에 와서 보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네요. 외국인들 관광객분들이 많이 올 것 같아요. 여긴 보니까. 마린스테이지, 요트투어, 샹그릴라, 비바 제트보트, 르방 블랑제 식당 이런 것 같네요. 이쪽도 경치가 엄청 좋네요. 보니까 한국 같지가 않아요. 한국 같지가 않고 진짜 외국 같아요. 보면은 딱 보시면 유럽이나 이런 지중해 같은 데 왔을 때 이런 느낌이라고 그래야 되나? 이런 느낌이 좀 드네요. 여기 요트 보세요. 정말 해외 느낌 나는, 정말 해외 느낌 나는 많은 요소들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여기 야자수나 이런 것들, 뻥 뚫린 해변 같은 것도 참 이색적이지만 보니까 여기 요트 선착장이 있어요. 요트 보고 있으니까 어, 무슨 한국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나중에 시간이 되고 여유가 된다 그러면은 이런 데 와서 요트도 몇 번 타보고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.
저 앞에 보이는 선착장이 마라도 가는 선착장이라고 하네요. 음, 운임 왕복이 만 칠천 원으로 써 있었고 제주도민은 만 오천 원 이렇게 할인한다고 써 있네요. 여기서 마라도 가는 길이 그렇게 멀진 않은가 봐요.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이렇게 한번 갔다 올 수 있다라고 하는데, 어, 나중에 기회가 되면 좀 시간 여유가 있을 때 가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방림원이라는 데 왔는데 여기가 뭐냐면 방씨랑 임씨라는 부부가 한 십 년 넘게 천여 종 넘는 꽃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만든 수목원 같은 데입니다. 지금 입장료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꾸며놨네요. 음악도 잔잔히 나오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좋네요. 운치 있네요. 그죠? 운치 있어요. 어떻게 보면 이 수목원이라는 데가 참 심심한 데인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렇기도 하지만 서울에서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은 생활을 하다 보면 빌딩 숲 사이만 계속 걸어 다니게 되고 차 타고 돌아다니고 이런 흙이나 꽃을 볼 일이 없다라는 생각을 하다 보면은 가끔 이런 데 와서 생각하는 시간을 갖고 눈요기 구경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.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건 우리 집에 이만한 정원을 갖는 거겠죠?
에이, 먹어도 되는데.
먹는 물이 아니라고 드시면 안 된다고 써있네요.
이 돈이 어렸을 때 있었을 것 같아.
근데 이 만 원이면 엄청난 큰 돈이잖아요, 그때는.
엄청 큰 돈이었을 거 아니야. 음, 있었을 것 같아.
예, 우리가 못 받아요.
이 만 원이 어릴 때 있었을 것 같아.
그리고
그래서 아니, 기억을 못 하는 거지.
우리가, 우리는 이런 집,
이것만 기억을 하는 거지. 갖고 다니지
그 당시 돈을
예, 요거까지
않았겠지.
때 이런 만 원을 못 만지지.
갖고 다녔어요.
그렇죠. 만질 돈이
구경을 못 했지.
이 오백 원짜리가 팔십팔 년도에 우리 어머니가 수모자금을 새 거를 준 거예요.
아니었지. 이렇게
지금 가지고 있어요.
음, 그거 나중에 이제 돈 된다. 모아놓으면.
나라별 화폐랑 지폐 같은 것들.
얘기하는 피해도 이런 식으로 이런 걸 생각을 했고. 에스파냐 스타일이야.
이게 꽃 모으려고 야생화 모으려고 전 세계 돌아다니면서 돌아다니다 보니까 환전해가지고 지폐 같은 것들 많이 썼겠죠. 모아놓은 칸이 또 따로 있네요. 역시 취미생활도 돈이 없으면 못해요. 그죠? 취미생활도 역시 돈이 있어야 할 수 있다라는 배움을, 교훈을 얻었습니다.
자연에서 내려오는 야생화의 의미를 다시 한번 느껴보는 자연에서 자생하는 식물을 제한된 화분이라는 공간에서.
인공 폭포를 만들어 놨나 봐요. 이 안에다가. 나가는 길에 자연스럽게 또 쇼핑을 하고 나가시게끔 이렇게 출구를 이쪽으로 또 만들어 놨네. 이렇게. 기가 막히네요. 그죠?
좋은 물건 많아요.
네. 자연스럽게 이쪽을 통해서만 나갈 수 있게 딱 해놨네. 쇼핑을 하고 나가라 이거지.
그쪽 나가는 게 없어요. 이쪽이에요.
아, 거기가 출구예요?
이렇게 호젓한 동네들을 보고 있으면 여러 가지 딜레마에 빠지게 되는데, 어떤 것들이 있냐면 돈이 꼭 많아야 행복한 것인가, 아니면 돈이 없어도 행복한 것인가, 돈이 행복의 전부는 아니다 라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근데 돈으로 살 수 있는 행복의 가지수가 너무 많아요. 그러니까 돈이 없는 경우에 행복의 질 자체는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또 이렇게 맑은 하늘을 보고 있고 이렇게 슬로우하게 천천히 흘러가는 이 제주도를 보고 있으면 문득 그런 생각들이 좀 들어가지고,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슬프더라도 이, 제가 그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인가? 그 책에서 봤던 것 같은데 거기 이런 문구가 있거든요. 짐 캐리가 한 말인데, 정말 힘들고 슬플 때 울고 싶을 때 있잖아요. 근데 자전거 위에 앉아서 우는 것보다는 벤츠 안에서 우는 게 낫다라고 하는 말이 있거든요. 그 말에 대해서 좀 공감하시나요, 여러분들은? 정답은 없는 것 같은데 하늘은 너무 맑습니다. 이렇게 살다가 돈도 없이 뭣도 없이 자연과 함께 살다가 간다, 이런 것도 행복 중에 하나다라고 하면 또 그럴 수도 있겠네요. 제주도 여행의 끝입니다. 이제 일박 이일, 어, 길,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은 시간이었는데 굉장히 일찍 지나간 것 같아요. 돌이켜보면 사람들이 속속들이 다 공항으로 들어오고 있네요. 지금 오늘 비행기가 여섯 시 반 거고 지금 시간이 한 오후 다섯 시 반 정도 돼 있는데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네요. 지금 정도 비행기 타고 다들 가니까. 제주도 이제 안녕. 제주도를 생각해보니까 고등학교 때 수학여행, 고등학교 수학여행 이후로 처음이네요. 한 십 년도 넘게 오랜만에 온 거예요. 어느 정도 변했는지 감도 안 오고 그때 당시는 기억도 나지도 않아요. 한라산만 갔다가 왔기 때문에. 아무튼 많은 것들이 변해 있고 발전해 있고 그랬겠죠. 그냥 갈 순 없잖아. 오메기떡 하나 샀습니다. 열 개짜리. 삼만 원이 넘네. 이제 비행기 타러 들어갈 시간입니다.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서울 김포국제공항까지 비행시간은 오십 분이 걸릴 것으로 예상하며 Ladies and gentlemen, welcome to Asiana Airlines Flight eight nine seven two bound for Seoul Gimpo International Airport. Thank you.